목소리도 들려야 된다 이가. 야호 하면서 막
<laughs> 야, 야호, 야호 뭔데?
예를 들어서 말하는 거지. 막 프로게이머 하면 그런다 이가. 막 매드무비 찌르면 목소리 딱 띄워주고.
와, 미쳤다, 미쳤다, 미쳤다.
씨바!
와, 씨발!
쟤 뭐라 했?
쟤 왜 저래?
왼쪽에 나만 나만 보이냐 저거?
쟤 혼자 있는 쟤?
어. 아니 to the moon 새끼는 왜 저렇게 내려갔나? 그래서 네가 사람이 아-
티, 티 영도문 아님?
그렇네.
What?
티오티 the moon.
저 영이라고 진짜.
그러니까
티오티 저거네. 이모티콘이네. The moon이네.
아 티오 아, 아 티오피.
이모티콘 the moon.
아, 티오.
티오티 우는 뭐- 이모티콘 아이가 이모티콘.
아니 티오피 그 티오피 그거라니까. 커피라니까.
근데 저거 저거 의도 의도한 거는 to the moon은 맞음.
어떤 게 to the moon이었나?
근데 왜 왜 왜 to the 근데 왜 to the moon이야?
어.
설마 그 게임 to the moon.
게임 to the moon 얘기하는 거 같지?
그래갖고 내가 사진 하나 올려놓으려. 이제 내 사진.
그것도 무슨 씹덕 사진이 하는 거 아이가?
<laughs> 씨발.
애들 애들 애들
<laughs>
동현이 얼굴 올렸는데 이거
<laughs>
어?
뭐 사진이냐고 그런다고?
어? 뭐 개소리? 아.
씨발.
아니지.
너 혹시 내가 저번에 올린 사진 때문에 그런 거야?
그래, 니 꼴도 사진 잘 봤다.
어? 뭐라고?
어?
뭔데? 어떻게 된 건데? 동현이 해명 좀.
아니 뭔 그
동현이가 씨발.
그 진, 진, 진우가 혼자 자기 위로하고 있는
어?
어? 이것도 해명해준다.
야, 병신아, 말이 이상하게 된다 그러면. 네 사진 고추 사진을 보고 내가 자기 위로를 하고 있다고?
그게 있어.
와, 씨.
병신 새끼야.
이거 둘 다 해명해라 빨리.
누구세요?
Hello there.
사랑.
아 to the moon 미친 새끼야.
사랑해요.
야 뭐야 스르륵인데?
아니, 닌 캐리해라. 아, 캐리는 못하더라도 파, 적어도 이십사 킬은 닦아놔라.
씨발 그게 캐리 아니? 만나게 되네.
제발 좀 닥치세요.
우린
어느 영화 같은 이름이
이뤄져 가기를
새끼 똥마렴.
두려워한 날에 나를 지킬 수 없었던 아름다운.
술 취했다. 오탄 여기 있다. 한번
왜 이렇게 머냐 너랑 나.
그대이기에.
아.
띵, 띵.
도라이들.
오케이, 또링크가 공기 많으니까 또링크 지금부터 마셔.
동현이 밀어줘. 아, 동현이,
<laughs> 세상에 살려줘. 대사 밀어줘.
길이 험난한데 길이.
동현이 밀어줘. 아, 밀어줘.
대사 밀.
친구들 밀어줘. 야, 뭐 꺼졌다.
장비를 정지합니다.
전복당했다고 미친놈아.
정지하겠습니다. 안 되잖아.
아니 씨발 나 전복당했다고.
어, 정, 정지가 안 돼.
탈혈. 아니, 뒤에 있지 않을까가 아니라 전복당했다고.
둘 다?
그래.
간다.
나 안 가. 나 이거 안 타.
아니 바 아니 바로 코앞에 보급이 있는데 이것도 먹지 못하고 전복차를 구해줘야 된다고?
나 이거 안 타.
A few moments later.
아, 이 앞에 뭐야?
이걸?
존나 안 맞. 너무 오랜만에 써서 그런가? 재승이 아닌가?
다시 와.
Nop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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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아, 저 잡아야 되는데. 오.
그죠 그죠.
나도 기절 재승이.
아, 죽었. 지금 죽었다.
제스라 제스라.
우리 죽었다.